일부러 볼펜 던지면서 나은이 짝꿍 친절도 테스트 해본 누나 바보 건후. 인사이트 지미영 기자 슈퍼맨이 돌아왔다. 건후가 다소 독특한 방법으로 친절도 테스트를 진행했다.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에는 스위스 루체른을 방문한 나은, 건후 남매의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나은이와 건후는 스위스의 한 학교에 방문해 일일 학생으로 변신했다. 누나들의 사랑에 신난 건후는 해맑게 웃어 보이며 그림 그리기에 열중했다. 나은이 역시 오빠들에게 인기 폭발이었고 그중 한 오빠는 나은이의 손을 잡고 교실을 돌아다니면서 친구들을 소개해줬다. 그런 그를 넌지시 바라보고 있던 건후는 때 아닌 친절도 테스트를 했다. 이어 건후는 일부러 손에 들고 있던 펜을 바닥에 툭 떨어뜨렸다. 누나를 챙겨주던 짝꿍 오빠가 친절한 사람인지 평가하기 위함이었다. 건후의 기대와는 달리 처음에는 나은이가 떨어진 펜을 주워 건후에게 돌려줬다. 한참을 옹알이하던 건후는 또 한 번 펜을 떨어뜨린 뒤 짝꿍 오빠를 지그시 응시했다. 그러자 오빠는 펜을 주워서 건후에게 가져다줬고 건후도 그제야 만족한 듯한 표정을 지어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. 해당 방송을 본 누리꾼은 건후 진짜 똑똑하다, 벌써부터 누나 근처 남자들 경계하는 건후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.